자, 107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고요. 직각삼각형 ABC에서 자, AB는 2루트 6입니다. 이 길이는 2루트 6이고요. 2루트 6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 ABC의 넓이가 3일 때, 아, 이놈의 넓이가 3이구나. 그때 AC의 세제곱 더하기 BC의 세제곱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AC 길이 있죠. AC 길이를 우리가 X라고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BC 길이를 Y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AC의 세제곱 더하기 BC의 세제곱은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얘를 구해라 이 말이죠. 자, 문제 주어진 조건에서 넓이가 지금 3이기 때문에 삼각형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얼마? 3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XY 값은 6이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조건에서 XY 곱을 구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빗변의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루트 6의 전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24가 되겠습니다. 자, 얘를 우리가 좀 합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곱셈 공식 변형 이용해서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배의 합곱에서, 그죠? 이렇게 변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있는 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놈하고 이놈을 이용해서 합을 구해 보겠습니다. X 더하기 y의 전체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xy가 되겠죠. 어차피 지금 요 놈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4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y는 6이니까 6이 12. 그래서 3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 더하기 y는 플러스 마이너스 6인데 길이기 때문에 양수가 되겠죠. 그죠? 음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얘가 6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6의 세제곱 마이너스, 자, xy가 6이기 때문에 3, 6, 18 곱하기 얘는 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16 마이너스 6, 8이 48, 6, 1은 6, 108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216에서 108을 빼니까는 그냥 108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08이 되겠습니다.